뚜아야, 뚜지야, 얘들아, 숨바꼭질 하는 거니 지금? 어? 뚜아 뚜지, 어, 뚜지다, 뚜지, 에, 뚜지. 혹시 뚜아 못 봤어?
여기 있다!
어디 어디?
나무에 숨어 있어.
아이 뚜아 너
도망가자!
왜 도망가?
안 가!
이리 와봐 얘들아.
응?
여기 바로 별자리 타워야. 너무 예쁘지 않니?
어, 너무 예뻐.
어? 너네 별자리가 뭐야?
나의 별자리인 게 뭐야?
어?
별자리가 뭐야?
각자 생일, 생일로, 어, 생일로 별자리를 알 수가 있어.
난 오월 칠일인데?
오월 칠일? 아빠 검색해줄게. 뚜아뚜지는 황소자리야.
어? <laughs> 아빠는?
아빠는 염소자리야. 자, 어쨌든 뚜아뚜지는 황소자리고요. 어쩐지 생긴 게 황소처럼 생겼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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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야!
자, 아빠는 아빠는 염소자리예요.
아, 예쁘게, 왜, 예쁘게 공, 공장스처럼 생겼구만. 아빠는 염소처럼 생겼어요.
매, 매. 어쨌든 자, 여기가 바로 그 별자리 타워예요.
뭐, 뿅!
어우, 너무 예뻐요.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예.
어디까지 있는 거야? 자, 여기도 체크 포인트가 있으니까 잘 하면서 올라오세요. 알겠죠?
네.
슉.
아, 여긴 좀 너무 쉽다.
아이, 자만하지 마세요.
어려워질 수 있어요.
자, 여기가 이 번이고요. 슈, 슈. 원래 처음은 다 쉬운 거야. 벌, 벌써 이거 봐. 회오리가 나오잖아. 배우. 배우. 아!
회오리는 좀 너무 쉽지. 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야, 체크 포인트가 있어. 다행이야. 그지? <gasps> 너무 예뻐. 어떻게. 예쁘죠? 나도 왔어.
아이고, 너무 예뻐.
응?
너무 예뻐.
떨어졌지, 뚜아. 오, 너무 예뻐. 여기 어떻게. <gasps>
와, 너무 예뻐. 눈물나.
자.
너무 예뻐서 너무 나는 나의 꿈, 꿈과 아! 아빠 눈물나.
<laughs>
끄, 끄, 끄. 왜 갑자기 눈물을 내고 그래, 나는?
너네가 오니까 나도 눈물 나잖아. 아, 뭐야? 야, 뭐야? 왜, 왜 떨어졌지, 이거? 에이, 에이, 에이. 자, 빨리 와, 얘들아. 뭐하니?
여긴 뭐에 열심히 타고 있지.
빨리 와.
알겠다. 보자, 우리 여기서 잘해야 돼. 아.
나는 염소자리.
나는 황소자리.
<gasps> 여기도 예뻐.
어!
와, 제작자님 여기 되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다.
까끼야! 까까까!
오, 나왔어. 그기야.
<laughs> 무슨 소리야 이게? 뚜지야! 야, 너 타워의 너 타워의 제왕이잖아.
해줘.
뚜아 왔다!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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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야.
힘들게 왔잖아.
두두두두.
뭐야? 이게 두두두라고. 아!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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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안돼! 저 사람 우리 기다려주는 거야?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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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왜? 어, 나 왔어.
오, 바닥 유리인가 봐. 어, 엄청 엄청 너무 예뻐.
와, 너무 예쁘다. 어, 나 삼십이!
이십구, 삼십, 삼십, 나도 삼십이. 와! 뭐야, 뚜아야, 기다려봐.
어,
눈물 나.
맞아.
야, 밑에 봐봐. 뚜지 어디, 어디 있어? 뚜지야, 내 목소리 들려?
어, 어, 여기 있다. 어, 여기 있다.
뚜지, 내 목소리 들려?
여기 있다.
어, 뚜지 엄청 빠르게 오고 있어. 뚜지 이십육이야. 어, 엄청. 아, 뚜지 무슨 일이야? <laughs> 웬 고양이 소리가 나? 이거 뭐야? 뚜아야, 어떻게 가는 거야? 회오리야? 회오리.
음, 여기는 모든 게 다 회오리야.
회오리.
회오리 별자리 점프맵.
회오리. 이거 뭐야? 에너지 타는 거야, 여기?
오, 나 다 했어!
에너지 타는 거야?
어, 아빠 안녕?
어?
아빠 위에 봐!
뭐야?
아니, 아빠 여기. 여기 나 보이지?
어? 그러네? 여기 뭐야?
어, 너무 예뻐! 어떡해, 이거.
왔다.
진짜. 아, 이거 어떡해.
왜, 왜, 왜?
이거, 이거 너무 예쁘잖아, 이거. 이거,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 내 눈. 아, 진짜.
와! 뭐야? 어, 깜짝이야.
우와!
<laughs> 왜 떨어지냐, 넌? <laughs> 왜 떨어져서, 왜 떨어졌어요? 근데 막 너무 어렵거나 그러진 않다, 그지?
너무 어려운데?
그, 어?
내가 안 하고 싶다.
어?
안 하고 싶어.
<laughs> 안 하고 싶대. 뚜지가 원래 타워 엄청 좋아하는데 이럴 리가 없는데 이상하네요. 뚜지 어떻게 된 거죠?
아니, 못하니까 더 재미없어.
아빠 타워 좀 오늘 좀 오늘 좀 하는데 타워 좀 하는데 뚜빠
아, 나도 오늘 좀 하는데?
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.
나도 오늘 좀 하는데?
와! <gasps> 여긴 좀 어렵다. 하지만 할 수 있다. 뚜빠야, 넌 할 수 있어. 너를 믿어라.
자.
어, 컴퓨터인데 왜 이렇게 잘해?
띠용. 어?
커피, 컴퓨터인데.
아이, 아빠 뚜빠잖아. 우와, 여기 회오리는 좀 무리야. 너무 두껍다고. 힘을 주세요.
아빠, 할 수 있어.
아,
아빠 화이팅!
저 할 수 있을까요?
아빠 화이팅! 아빠 화이팅!
아, 오, 으아, 했어.
아빠 화이팅!
내가 해냈어. <laughs>
잘했어, 아빠.
아이고, 역시 나는 염소맨. 시작했어.
너무 쉬워. 아빠, 나 첫째로 떨어져 볼게.
어?
안녕. 와우, 이거 뭐니?
아빠의 외로운 도전이 시작된다. 칠십구고요.
아빠, 나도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.
사람은 포기하면 안 돼. 야, 뭐야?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이런 회오리 넘어갈 수 있는 부분?
아빠는 할 수 있어. 우리 아빠니까. 사람은, 사람은 못하는 게 없어. 사람은 못하는 게 없잖아.
회오리! 아, 안 되네. 아, 정말. 아, 이렇게 두꺼운 회오리 어떻게 넘어가라는 거예요? 말이 돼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안 넘어가져요. 개발자님, 아, 이 두꺼운 회오리 좀, 아, 좀 진짜. 아, 너무 싫다. 어, 저 사람 어떻게 갔지?
최선 다했나 보지.
아, 나 그럼 난 최선을 다 안 했다는 거야? 어? 너무하는데?
아니.
저기요, 회오리 어떻게 넘어가요? 네? 여기 회오리 안 되는데요?
아, 나도 이제 칠십이다.
야! 오! 어! 어! 어!
아빠.
제발, 제발 한 번만 더. 으앙! 으앙!
예!
으아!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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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?
<laughs>
<laughs> 포기하지 않습니다! 포기하지 않습니다! 최선을 다합니다! 샤샤! <laughs> 샤샤!
<laughs>
안 합니까? 왜 비웃습니까? 쓰고 싶었습니까?
아, 아, 나도, 나도, 나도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. 안 되는 걸 어떡하나요?
안 되는 건 노력하면 되죠!
야! 에?
뭐가 곤란합니까?
뭐야, 또 왔어? 너 해봐, 그러면.
아, <laughs> 저 사람도 못해. 다 못해. 이거, 이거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냐고. 대체. 아, 정말 킹 받는.
오, 나 왔어!
어?
나 왔어!
어떻게 갔어?
나 왔어!
어떻게 갔어? <laughs> 어, 뭐야.
나 왔어!
왜 이렇게 잘해. 나만 못하는 건가? 어떻게 갔어?
나 왔어!
야! 어, 어, 나도 갈 것 같은데. 아이, 진짜 짜증나! 야, 야. 아, 여러분. 자, 아닙니다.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포기하지 않습니다!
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다음에 더 연습을 해서 잘 깨는 뚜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별자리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. 댓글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!
어우.
나 팔십일까지 깼어! 나는 포기.